안녕하세요. 굿빌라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23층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본 현장은 한개동 총 78세대이며 방 3개, 욕실 2개의 기준세대와 맨 위 방 4개, 욕실 2개, 단독 테라스가 있는 팬트하우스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지하 3층부터 지상 3층까지로 넉넉한 주차 공간 제공해 드립니다. 24인승의 대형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으며 기본적으로 초미세먼지, 탈취, 공기정화, 유해가스 차단 기능을 더하여 쾌적합니다. 3단 신발 수납장, 3단 중문, 일괄 수동 스위치가 있습니다. 전실 들어오시는 측면으로 3단 신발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중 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 들어가 보실게요. 전체 실내 구조 round view로 보시겠습니다.
거실은 화이트톤의 거실로 소파 5, 6인용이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소파와 TV월까지 거리 충분하고요. 심플하면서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상하부장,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 아트 조명 등 냉장고 자리, 인덕션 2대, 전자환풍기, 싱크볼, 식기세척기 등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구조로 주부님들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동선 구조입니다. 안방 보실게요. 시스템 에어컨, 환기창, 매립 LED 등 강마루, 붙박이장 시공 가능하며 부부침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유리 수납장, 샤워기, 환기창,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 중간방 보시겠습니다. 매립 LED 등 환기창, 화재 경보기, 침대, 책상, 책장 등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입니다. 아이방이나 서재로 추천드립니다. 중문 옆 중간방 보시겠습니다. 베란다 있는 방으로 옷방이나 아이방으로 추천드립니다. 유리수납장, 해바라기 샤워기, 젠다이 선반, 코너 선반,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고요. 다시 실내 구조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4개 구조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형 시스템창, LED 매립 등 강마루 시공. 방 4개 구조는 방 3개 구조에 전실 입구 쪽으로 방 1개를 더 만든 구조로 테라스를 보게 시공되었습니다. 방이 넓어 어떤 용도로든 사용이 가능하게 시공되었습니다. 따로 큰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웬만한 테라스 크기 이상입니다. 부천 시내 전경이 보입니다. 밤에 보는 부천 시내 야경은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화단을 만들어 텃밭으로 사용도 가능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른 세대에서 누리실 수 없는 공간으로 잔디를 깔아 바베큐 파티장을 만드셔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넓은 테라스, 펜트하우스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현장은 부천시청 인근에 위치 신중동역, 부천중동역을 도보로 5분 이내 이용하실 수 있는 상업지에 있으며 부천중앙공원과 다수의 생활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는 퀄리티 있는 분양 현장입니다. 기준층은 4억 후반부터 5억 후반에 형성되어 있고 펜트하우스는 8억 초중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이 마음에 드신다면 영상 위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